이렇게 <clears throat> 구멍을 뚫고 이렇게 한 개씩 넣어야 돼요. 여기에 이렇게 한 개씩 이렇게 여기에. 어떨 때는 여기 있는데 모르고 또 넣으면은 상동이가 올라와요. 이렇게 마늘을 뿌리가 있는 쪽을 밑으로 가게 이렇게 깊이 쑥쑥 집어넣어요. 이렇게 대충 하는 것 같아도 엄청 깊이 들어가요. 이렇게 쑥, 쑥, 쑥 넣어야 돼요. 여기 다 총 구멍이 여덟 개인데 이쪽에 네, 이쪽 줄에서 네 개, 저쪽 줄에서 네 개 할 거예요. 이렇게 슉. 음, 어렵지는 않아요. 앉아서 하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 허리가 좀 아파서 그렇지 어렵지는 않아요. 초보자도 다 할 수 있어요. 흙만 부드럽게 일궈 놓고 퇴비 좀 깔고 흙을 부드럽게 한 뒤에 복합비료를 좀 뿌리고 토양살충제를 살짝 뿌린 후에 비닐을 덮었고 그 위에 이렇게 마늘 전용 비닐이가 있어요. 이렇게 마늘 전용 비닐이가 없으면 그냥 검은색 비닐이, 흰색 비닐이는 풀이 너무 많이 나와서 검은색 비닐이가 좋아요. 검은색 비닐을 이렇게 깔고 구멍을 뚫으면서 하면 돼요. 그 마늘 전용 비닐이가 아니라도 이렇게 막힌 그 비닐이도 이렇게 뚫, 뚫으면서 하면 돼요. 이렇게 요것이 마늘 전용 비닐이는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정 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이렇게 구멍이 십오 센티미터 간격이에요. 딱, 딱 십오 센티미터예요. 마늘을 이렇게 쪼갠 후에 소독을 하는데 저희는 해마다 소독 안 하고 한답니다. 저는. 음, 전문가들은 이거를 마늘을 쪼개서 소, 어, 영, 소독을 하는데 저는 해마다 이렇게 소독 안 하고 그냥 해, 해요. 벌레도 좀 먹고 해도 어쩔 수 없죠 뭐. 내가 먹는 거니까 건강하게 키우기 위해서 소독 안 하고 그냥 해요. 이렇게 여기는 구멍을 이렇게 이렇게 해도 올라오면은 여기서 삭이 올라오면은 똑바로 올라올 때가 있고 이렇게 삐딱하게 심으면 속으로 들어가요. 그때는 또 새삭을 이렇게 빼내줘야 돼요. 며칠 후에 삭 올라오면.
스티로폼 상자에도 이렇게 마늘을 한번 심어 보세요. 텃밭 없는 분들은 스티로폼 상자에 흙을 어, 놓고 집에서 먹다 남은 마늘을 이렇게 한번 심어 보세요. 재미로. 그러면은 새싹이 나오는데 그게 참 신기하고 재밌답니다. 잎은 뜯어 먹고 나중에 마늘은 뽑아 먹으면 돼요. 저희도 이렇게 심지만 이게 지금 많지는, 양이 많지는 않아요. 우리 김장하고 조금 친, 친척들 음, 다섯, 다섯 뿌리, 오십 포기, 오십 뿌리 반접, 반접씩 몇 집 나눠주고, 그러면 저희 김장하고 씨앗도, 씨앗하고 딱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마늘을 심는답니다. 며칠 후에는 양파도 심을 거예요. 여기에 여기 남겨놨다가 저 끝에 남겨놨다가 양파도 심을 거예요.